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여호수아 파노라마 3장입니다. 요단강에 앞서 들어간 언약궤, 도표 해설. 3장의 주제는 요단 도하 작전입니다. 3장 도표를 보십시오. 둘레 쓰이기와 연결된 선을 통하여 세 가지 요점을 보게 되는데 앞서 건너라 하신 앞서입니다. 이는 요단 도하 작전뿐만 아니라 출애굽의 대장정은 여호와께서 친히 앞장서셔서 인도하셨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요점은 들어서라는 말씀인데 이는 요단강 물의 넘실대는 중에도 믿고 순종할 것을 요구하심을 뜻합니다. 믿음의 순종 앞에 물은 끊어졌고 요단을 안전하게 건널 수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요점은 알게 하리라는 말씀인데 요단 도하를 통해서 알게 된 두 가지 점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 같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것과 이로 보건대 가나안 땅도 점령케 해 주시리라는 확신이었습니다. 첫 단락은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백성들에게는 그 뒤를 좇으라는 여호수아의 지시입니다. 둘째 단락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게 하라는 여호와의 명령이 임합니다. 셋째 단락은 여호와의 명령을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전달하는 내용이고, 넷째 단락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요단을 건너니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3장의 대의입니다. 내용 관찰. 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내용입니다. 요단강은 북쪽의 헤르몬산에서 발원하여 갈릴리 바다를 형성하고 남쪽 사해 염해 16절에 이르는 남북을 가로지르는 강으로서 강물이 갈수기에는 그리 풍부하지 않아도 몸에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15절 하고 설명해 줍니다. 1세대들이 홍해를 건넌 것 같이 2세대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홍해는 갈라진 후에 건넜지만 요단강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서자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쌓임으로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이 두 사건은 공히 여호와 자신을 계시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특별 섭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홍해 도하 사건과 관련하여 말씀하시기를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고 출애굽기 14장 4절 18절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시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 17절에서 18절.
말씀하신 대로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베푸신 큰 일을 보았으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31절. 요단에 이르러서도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7절. 이것이 3장의 핵심이요 요절입니다. 요단강을 어떻게 건널 것인가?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여호수아와 함께 계심을 말씀으로만이 아니라 기사 이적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계시 사건이 요단 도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사시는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서 계시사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정령히 쫓아내실 줄을 이 일로 너희가 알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9절 10절. 본문에는 두 가지 알리라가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7절 10절. 첫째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심이고, 둘째는 요단 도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가나안도 정복하게 해 주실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신 알미입니다. 흐르던 요단강이 끊어지고 위쪽에 쌓임으로 육지같이 건너게 하신 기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여호수아도 함께 계심을 알게 하시고 또한 앞으로 가나안 땅도 능히 정복하게 하실 것을 확신시켜 주신 것입니다. 언약궤는 중대하고 특별한 경우에는 고핫 자손 대신 제사장이 직접 메었음을 보게 되는데 요단강을 건널 때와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 6장 6절 또 새로 건축한 솔로몬의 성전에 법궤를 안치할 때가 그런 경우입니다. 백성들은 제사장들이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그 뒤를 쫓으라 3절 하고 뒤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거리는 2000 규빗쯤 되게 하라 하십니다. 4절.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안으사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셨지만 신명기 1장 31절 하나님과의 사이에는 거리가 있었고 휘장은 여전히 가로막혀 있었던 것이 구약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라 하십니다. 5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백성 앞에서 행하여 요단강으로 들어갔습니다. 15절. 흐르던 물은 끊어지고 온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행하여 요단을 건너니라고 말씀합니다. 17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다 건너기까지 요단강 한가운데 굳게 서 있었습니다. 17절. 위험에 처했을 때 맨 앞에서 행하셨고 위험 중에는 맨 마지막까지 남으사 그들을 한 사람 남김없이 모두 안전지대로 옮기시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홍해 도하 때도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셨고 출애굽기 13장 21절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언약궤는 백성 앞서 행하였다는 점입니다. 6절. 6절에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하니 백성 앞서 나아가니라 하시고 11절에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서 요단에 들어가나니 말씀하고 14절에서도 언약궤를 메고 앞에서 행하니라고 앞서 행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미지의 길, 위험이 있는 길을 언제나 앞장서셔서 인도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이를 생각하며 시편 기자는 노래하기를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 행진하셨을 때 셀라 라고 감격하여 말을 잇지 못해 합니다. 시편 68편 7절. 실로 하나님께서는 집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장막과 회막에 거하며 행하였나니 사무엘하 7장 6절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야전군 사령관 되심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야만 합니다. 앞서 건너고 있는 언약궤는 무엇에 대한 모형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좌정하시지 않고 장막과 회막에 거하였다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의문의 여지 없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에도 임마누엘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만 구약 때는 예표로 신약 때는 실체로 오신 것이 다를 뿐입니다. 그렇다면 출애굽의 여정에서 내내 그들을 앞장서셔서 인도하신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실 주님이셨다는 증거가 됩니다. 신약성경은 이를 증거하기를 그들에게 만나와 생수를 공급하여 주신 분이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절 4절. 이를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행진 대열의 순서입니다. 언제나 수두에는 선두죠. 유다 진기가 앞장섰습니다. 민수기 10장 14절. 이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 오실 그리스도가 앞장서셨음을 의미합니다. 적용. 신약성경은 홍해도하를 세례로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절. 홍해를 건너므로 종살이하던 애굽과의 단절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요단강을 건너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언약의 백성들은 요단을 건너서야 꿈에 그리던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감을 성경은 안식이라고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단을 건너면 안식에 들어감을 의미합니다. 성도들에게 주어질 안식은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종말적인 안식과 개인적인 안식입니다. 종말적인 안식은 구속사역, 곧 재창조가 완성되는 그리스도의 재림시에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개인적으로 주어지는 안식이 있는데 이미 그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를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히브리서 4장 10절라고 죽음으로 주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면 고달프고 피곤한 광야 생활의 끝마침이기 때문입니다. 요단강이 헤르몬산에서 발원하여 갈릴리 바다에서 왕성하였다가 죽음의 바다 사해에서 끝나고 있음은 마치 사람의 일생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음과 같다 하겠습니다. 또한 홍해 도하 때보다도 요단강을 건널 때에는 신앙의 성숙을 보여줍니다. 홍해 도하가 물 세례를 의미한다면 요단 도하는 성령 세례, 즉 성령 충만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부가 과실을 딸 때에는 잘 익은 과실을 따듯이 애굽을 탈출할 때에 어리고 연약했던 하나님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쯤에는 잘 익은 과실처럼 성숙해 있어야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사모하십시오. 나누어 봅시다. 1. 요단강을 어떻게 건넜습니까? 2. 요단강을 그렇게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두 가지 의도가 무엇입니까? 3. 요단강을 건넘이 성도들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암 송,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7절.